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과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미완의 시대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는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을 위한 서신입니다. 아마 그들은 동일한 하나님을 믿지만 유대교와 다른 여러 가지 어떤 기독교 복음 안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좀 혼란스러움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유대교는 율법을 중시하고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데 반해 기독교는 율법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늘의 법과 영적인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인간에게 있는 종교성은 아무래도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을 더 선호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에 좀 복잡하긴 하지만 율법과 형식이 좀 더 그럴듯한 종교처럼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 당시 기독교는 박해를 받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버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적지 않게 생겨났던 겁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히브리서가 기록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는 것처럼 히브리서의 말씀은 구약의 여러 가지 요소보다 그리스도가 우월하다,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선지자들이나 천사들이나 모세와 제사장들보다 우월하신 분이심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한 마지막 결론적인 말씀으로 팔 장부터 십 장까지는 옛 언약하의 희생제사보다 새 언약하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그 우월성, 그 우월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세 가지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제 말씀은 첫 번째로 언약, 어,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하면서 옛 언약의 불완전하다, 옛 언약은 불완전하다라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옛 언약에 따른 지상의 성소는 새 언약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늘 성소의 모형에 불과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옛 언약은, 옛 언약은 불완전해서 인간을 구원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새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죄를 기억지 않으시고 죄에서 구원하실 것임을 말씀해, 말씀해 주었습니다. 아, 이제 오늘 본문은 두 번째로 지상 성소와 하늘 성소를 계속해서 비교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한 대로 지상의 성소, 그러니까 성막이나 성전은 사실 하늘 위의 성전의 모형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거기에서 드려지는 제사도 단지 예표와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는 불완전한 육체의 예법일 뿐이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만 그 역할이 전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일 절부터 오 절은 옛 언약에 따른 성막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막은 첫 장막과 둘째 장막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장막을 우린 성소라고 보통 부르고 둘째 장막은 지성소를 말합니다. 성소에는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고 지성소에는 금향로와 언약궤가 있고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언약의 돌판, 그러니까 십계명 돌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인 그룹의 두 형상이 언약궤를 덮는 법궤 그 뚜껑에 그렇게 세워져 있는데, 이 덮개 위에, 그러니까 그 그룹의 형상들 사이에 속죄소 혹은 시온자라고 부르는 아, 그 하나님의 임재가 아, 상징하는 그 곳이 바로 이 법궤 위에 뚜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의문이 가는 게 있는데요. 좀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성막의 기물 중에 금향로라는 말은 없고 금향단이라는 건 있습니다. 금향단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지성소가 아닌 성소에 있습니다. 성소에. 그런데 사 절에는 금향로라고 그렇게 하면서 이게 지성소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 절에서 말하는 금향로는 금향단과는 다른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향을 가득히 피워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사용한 향로를 말하는 것으로 이는 지성소에 있었다라고 그렇게 설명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설명도 일리가 있지만, 그럼 왜 이 절에 성소에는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왜 금향단은 언급하지 않았나라는 것입니다. 금향단과 금향로가 그렇게 다른 것이라면 이 절에 금향단이 따로 언급이 되어야 되는데 언급이 되지 않고, 그리고 이 지성소의 금향로가 이렇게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히브리서는 금향단에 대해서 착각을 했거나 빼먹고 기록을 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오 절 하반절에 이 성막에 관해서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다, 뭐 그렇게 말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출애굽 당시 시내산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해 주시고 알려주신 그 성막의 양식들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는 성막뿐만 아니라 성막 안에 각종 기물들의 양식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하게 깊은 뭐, 뭐야, 거기에 대해 뭐 아주 뭐 그런 영적인 의미들을 부여하면서 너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육 절부터 칠 절은 제사장이 성막에서 행하는 어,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어, 까지는 어, 이제 성막의 양식과 거기에 있는 기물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육 절과 칠 절은 제사장이 성막에서 행하는 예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매일 들어가서 봉사를 해야 합니다. 그들이 성소에서 하는 일이란 저녁에는 등대에 불을 붙이는 일이고 아침에는 등불을 끄는 일입니다. 그리고 등불을 밝히고 끌 때마다 분향단에 향을 피워서 향불이 계속 타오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매 안식일마다 진설병을 새 것으로 그렇게 바꾸어 놓는 그런 일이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에는 일 년에 하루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향로를 가지고 들어가 향을 피우고 어, 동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속죄소 위에 뿌렸습니다. 이와 같이 구약의 율법에 의해서 성막과 제사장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한 후에 성령이 보이신 것을 말씀해 줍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가 바로 그 말씀인데요. 성령을 통해 구약의 성막 제사에 대해서 세 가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먼저 팔 절 말씀해 보시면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그럽니다. 먼저 첫 장막인 성소가 있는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어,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죠. 성소에 들어가는 길은 오직 어, 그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옛 언약 아래에서는 전혀 들어갈 수 없었죠. 그러니까 옛 언약 아래에서는 제사장 이외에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았다라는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성막 제사는 하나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비, 그림자로 어, 비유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구 절 말씀에 이 장막은 어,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그럽니다.
이런 제사장의 직무와 여러 가지 제사와 예물이 드려졌지만 이건 다 비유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구속 사역을 말해주기 위한 모형이고 그림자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제사와 예물을 드릴지라도 사람의 양심까지 온전하게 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한계입니다. 율법은 그것을 지키는 자가 외모로만, 형식적으로만 지키면 그만입니다. 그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서 양심까지 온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좀 더 의지가 강한 사람이라면 좀 더 그 율법을 더 많이 지키고 또 덜 지키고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아무리 그 율법을 지킨다고 해도 우리의 마음의 변화까지 일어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림자이고 비유일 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령을 통해 구약의 성막 제사는 육체에 불과한 그러한 법임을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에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그럽니다. 이 옛 언약은 무슨 음식은 더러운 것이고 또 어떤 음식은 깨끗한 것이니 먹을 수 있고 먹을 수 없고 그런 구분을 합니다. 그런 음식의 예법이라는 거죠. 또 옛 언약은 부정한 것을 만짐으로 부정을 탄 몸을 씻는 예법을 또 소개하고 있는 것으로 육체의 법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뭔가를 만져서 부정하면 그걸 어떤 어떤 방법과 절차를 통해서 그렇게 정하게 하고 이런 육체의 예법을 소개하고 있는 것에 불과하지 그 이상의 어떤 의미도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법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옛 언약은 개혁할 때까지 임시로 맡겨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 계약서를 새 계약서로 바꿀 때까지 시한부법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새 언약하에 아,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새로운 언약이 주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그 복음, 새 언약을 어, 두고 어, 다시 그 옛 언약을 붙들고 있는 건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구약의 율법, 구약의 성소에서 벗어난 그런 신앙이어야 합니다. 어떤 형식과 절차를 중시하고 잘 지킨다고 해서 우리의 양심이 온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신앙에서 온전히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절차와 형식과 의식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사실 편의상 그리고 질서나 조화를 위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걸 지키는 것이지 그것이 그를 거룩하게 하거나 온전하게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죠. 이 예배도 여러분 구약의 제사법이 있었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이 예배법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고 해도 그 예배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을 두고 어 뭐 성전이라고 부르거나 예배당 안에 물건을 성물이라고 부르면서 신성시하는 그러한 것들도 옛 언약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몰라서 우리가 그렇게 구약의 어떤 그런 개념들을 가지고 우리가 몰라서 그렇게 했었던 그런 어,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옛 언약의 그림자일 뿐이죠. 그런 것이 전혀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단들의 주장처럼 무엇을 먹으면 안 되고 무엇은 먹어도 되고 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옛 언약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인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영을 온전하게 하지 못하고 구약의 그림자로 돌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일 뿐입니다. 본질적인 변화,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겉모습에 치중해서 그렇게 변화되었다고 착각하는 그런 수준인 거죠. 진짜 변화는 아닙니다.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우리의 중심의 변화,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변화 중심으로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이런 믿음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의 변화보다 자꾸 외적인 것에만 치중한다면 그건 그림자 신앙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런 옛 언약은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이 개혁이라는 말의 정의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도나 의식을 새롭게 고치는 걸 우리는 개혁이다, 그렇게 말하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개혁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구약의 각종 어떤 율법 그리고 제사법 뭐 여러 가지 형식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거기에 대해서 새롭게 정의 내려주시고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 주시고 또 새롭게 예수님이 또 바꾸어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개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개혁은 구약의 외적인 의식을 버리고 기독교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종교적인 형식과 육체의 예법을 버리고 은혜를 붙잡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 종교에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신앙으로 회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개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말씀해 주신 그 것들을 함축적으로 이야기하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그리고 그 외, 외적인 형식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그 중심을 보는 그 신앙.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 중심의 신앙에서, 형식 중심의 신앙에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그런 신앙으로 회복되는 것이 우리는 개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혁은 일체의 자기 공로를 버리고 절대적인 은혜의 세계를 추구하며 나아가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왜 그렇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그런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하시고 책망하셨습니까? 그들의 그 신앙의 중심에는 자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공로, 자기 열심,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어, 어, 자, 사람의 열심과 사람의 공로가 자꾸만 드러나는, 그래서 그, 그 신앙에는 은혜가 자리 잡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개혁은 일체의 자기 공로를 버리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들고 절대적인 은혜를 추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비로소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갈 때, 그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율법의 짐을 내려놓는 그런 자유가 그 가운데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은혜를, 그 진리를 우리가 깨닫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율법의 짐을 내려놓고 진정 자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억지로 우리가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참되게 헌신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죠. 억지로 내 의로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깨달아지면, 그 진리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 그 율법의 말씀을 이제는 억지가 아니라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그걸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절대 은혜 앞에 진정한 자유와 헌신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완전한 사랑 그 은혜 나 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